안녕하세요. 오늘은 이 드라이버를 코스 안에 정확하게 잘 집어넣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이 드라이버를 칠 때는 사실 한쪽을 막아놓고 쳐야 돼요. 그 한쪽을 막아놓고 친다는 게 뭐냐면, 예를 들어 내가 에임 자체를 가운데를 보는 게 아니고 오른쪽을 보거나 왼쪽을 봐야 됩니다. 그 자체가 한쪽을 막아놓은 거예요. 무슨 의미냐면, 내가 에임 자체를 오른쪽을 겨냥을 한다면, 오른쪽 러프 지역을 겨냥을 한다면 조금이라도 공이 밀렸을 때는 죽겠죠. 그죠? 근데 왼쪽으로 좀 많이 말리는 공이 나와도 어느 정도 살아요. 반대로 왼쪽을 많이 본 상태에서는 약간의 당겨지거나 드로우성이 나오면 죽습니다. 그거는 오히려 우측으로 밀리고 많이 밀려도 어느 정도 사는 공이 나와요. 근데 그런 것도 왼쪽을 보고 페이드를 치거나 오른쪽을 보고 드로우를 쳐야 되잖아요. 그 구질을 만들어내야 돼요. 근데 이제 사실은 슬라이스 나는 분들이 많으니까 그 슬라이스 나는 분들이 드로우를 치겠다고 인아웃성에 약간 푸시 드로우를 치려고 그래요. 푸시 드로우. 근데 슬라이스가 나거나 드라이버에 자신 없는 분들은 약간의 예쁜 푸시 드로우를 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이 공을 살리려고 약간의 우측 러프 지역을 보고 인아웃으로 밀어서 푸시 드로우를 치려다가 그냥 푸시로 나가 죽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일단은 이 공을 왼쪽으로 출발시키든 오른쪽으로 출발을 시키든 왼쪽으로 휘는 공을 만들어야 돼요. 그러면 우측으로 인아웃을 밀려다가 우측으로 죽는 경우는 이 상태로 그냥 이대로 만든단 말이에요. 밀다가 밀다가 죽어요. 근데 약간 당겨져도 out-in이 나와도 헤드가 빵 추월해서 맞으면, 헤드가 먼저 와서 맞아주면 이 공은 왼쪽으로 휘게 돼요. 출발 자체가 내가 out-in 궤적을 가지고 있는데도 헤드가 와서 맞으면 휘는 볼 왼쪽으로 나옵니다. 지금은 거의 스트레이트로 나왔지만 약간의 왼쪽으로 휘는 볼이 나와요. 우측으로 에임을 서고 지금 느낌으로 주는 거예요. 그냥 이쁘게 드로우를 치는 게 아니고 왼쪽으로만 보내자. 근데 왼쪽으로 보내실 때 내 몸이 덤비면 오히려 공은 더 열려요. 몸을 덤벼서 왼쪽으로 보내려고 하지 말고 그냥 여기서 이것만 보내는 거예요. 이것만. 이것만. 백스윙 했다가 그냥 헤드만 보내주는 거예요. 이렇게 과하게 나가도 사실 살아요. 이거는 왼쪽으로 많이 돌아도. 왜냐하면 우측 러프를 봤으니까. 근데 약간 슬라이스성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약간의 푸시, 우측 출발의 드로우, 예쁜 드로우를 치려다가 다 죽어요. 다 죽어. 그래서 출발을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공을 휘게끔, 어느 방향으로 휘게끔만 정해서 한번 쳐보세요. 슬라이스 나는 분들은 보통 궤적이 out-in이란 말이에요. out-in의 헤드가 열리는 건데 그 궤도를 억지로 인아웃을 만들어서 헤드를 닫아주려다가 그냥 오히려 더 우측으로 밀려서 죽는 경우가 거의 많습니다. 그래서 궤도를 고치려 하지 말고 필드에선 이 헤드가 빨리 쫓아오게끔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도 살아요. 이렇게 가도. 근데 이거를 지금 좌탄을 그냥 쳐버린 거거든요. 좌탄을. 근데 이거를 약간 푸시성의 예쁜 드로우를 치려다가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인아웃을 살짝 하다가 헤드 페이스가 열리면 바로 저렇게 날아가요. 이건 오히려 좌측을 많이 본 상태에서는 그냥 저쪽으로 밀어버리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보통 이제 슬라이스 나거나 생각보다 우측으로 밀리면 거리가 별로 안 나가잖아요. 거리도 나면서 공을 잘 살리려면 왼쪽이 좋아요. 지금 방향보다는 왼쪽으로 날리는 게 되게 좋습니다. 그러면 거리가 어느 정도 다 나가요. 근데 우측으로 밀리는 공은 거리도 잘 안 나가고 맞는 느낌도 그렇게 강하게 맞지 않기 때문에 내 몸에 힘만 더 들어갑니다. 그래서 오른쪽을 보고 에임을 오른쪽을 본 상태에서 내 몸이 덤비거나 세게 친다기보단 이 클럽 헤드가 빨리 나한테 오는 거죠. 이 클럽 헤드가 빨리 공한테 오는 거예요. 빨리. 그래서 이쪽 라인에 결승선이 있다면 가장 먼저 와야 되는 건 헤드예요. 헤드. 근데 여기서 보통 왼팔이 먼저 닿거나 아니면 어깨랑 머리가 먼저 도착을 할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니고 여기서 다 가만히 있는 상태에서 헤드만 먼저 보내주게 해주시면 생각보다 공이 왼쪽으로 많이 휘진 않을 거예요. 그냥 왼쪽으로 출발해서 쭉 뻗거나 왼쪽으로 출발해서 살짝 휘거나 그 정도만 구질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쪽에 공 쪽에 결승선이 있다고 생각하고 헤드가 먼저 오게 하는 거죠. 이렇게 가면 오히려 우측 페어웨이에 남을 거예요. 이 정도면. 더 과감하게, 더 과감하게. 그래서 헤드 페이스를 이걸 어떻게 더 느낌을 갖냐면 이 그립 끝 있죠. 그립 끝이 이렇게 날아가는 게 아니고 빨리 내 배꼽을 보게 하는 거예요. 어드레스 때 배꼽을 보고 있잖아요. 그 자체를 다시 빠르게 돌아오는 느낌 주는 거죠. 이렇게. 그래야 헤드가 빨리 도착을 해요. 이게 헤드 스피드를 늘리면서 거리가 나게 공을 치는 건데 자꾸 나만 빨라요, 나만. 그러면 얘가 엄청 늦게 오면서 공이 다 깎이게 됩니다. 오른손의 느낌을 가져도 좋아요. 오른팔로만 쳐도 보통 오른팔로 때리면 슬라이스보다는 좌탄이 많단 말이에요. 왜냐면 회전축이 척추가 아니고 오른쪽 어깨가 돼버리니까. 근데 왼팔로 스윙하게 되면은 왼쪽 어깨가 축이기 때문에 공이 굉장히 늦게 맞으면서 헤드가 뒤따라오면서 맞기 때문에 슬라이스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왼손의 힘을 좀 풀고 오른손 느낌으로만 헤드를 먼저 오게 하는 거죠. 헤드를 먼저 오게. 헤드가 먼저 오게. 자, 여기서 또 왼팔 느낌보다는 오른팔로 헤드가 먼저 헤드가 먼저 오게 해주시면 훨씬 드로우성이 잘 나요. out-in을 가져도 드로우성이 잘 납니다. 이거는 인아웃이 나와도 드로우가 잘 나고 out-in이 나와도 드로우가 잘 나요. 하지만 공의 출발 방향은 조금 다르겠죠. 근데 그거를 그냥 우측을 보고 치면 돼요. 굳이 예쁜 드로우를 안 치셔도 됩니다. 일단 공 자체를 살짝 왼쪽으로 휘게 만들어 놓고 그 다음 클럽 패스를 고치면서 out-in을 고치면서 예쁜 구질을 만들어도 전혀 늦지 않고요. 굳이 안 고쳐도 돼요. 굳이. 또 페이드를 치는 사람은 왼쪽을 생각보다 많이 겨냥을 하고 out-in으로 깎아서 페이드를 치는 프로들도 있지만 그냥 약간 밀어치는 느낌의 페이드를 치는 경우도 많아요. 밀어치는 느낌. 그래서 페이드는 왼쪽 출발에 페이드, 드로우는 우측 출발에 드로우, 이런 예쁜 구질을 만든다기보단 내가 왼쪽을 많이 봤기 때문에 오히려 살짝 우출발에 페이드가 나도 남들이 봤을 땐 좌출발의 페이드처럼 보이는 거고요. 반대로 우측을 많이 봤기 때문에 내 에임보다는 약간 좌출발에 드로우가 나도 워낙 우측을 봤기 때문에 남들이 봤을 땐 와, 구질이 너무 예쁘다 이런 얘기 들을 거예요. 그래서 완벽한 드로우, 완벽한 페이드를 만들어 치려 하지 마시고 그냥 우측을 보고 헤드를 보내면서 공을 그냥 좌측으로 날린다, 공을 좌측으로 날린다고 생각하시면 훨씬 더 쉽게 공이 페어웨이 쪽으로 날아갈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구질을 만들 때 뭐 스탠스가 이렇게 되고 뭐 in에서 들어와야 되고 손목은 처지고 헤드가 뒤에서 들어와서 풀어준다, 이런 것도 이제 사실 가능하면 굉장히 좋지만 어려워요. 어렵기 때문에 이 자체를 쉽게 만들려면 일단은 좌탄을 칠 줄 알아야 됩니다. 헤드가 와서 공이 맞고 그립 끝이 배꼽을 보듯이 또는 오른팔을 많이 쓰면서 이 헤드가 결승선이 있다면 헤드가 제일 먼저 도착하는 느낌으로 연습을 하셔야 페어웨이를 잘 지킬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구질을 만들 때 어디 출발로 해서 드로우가 나고 왼쪽으로 스타트해서 페이드가 나고 이런 완벽한 구질을 치는 것보다 그냥 좌탄, 우탄 이렇게 생각하시면 훨씬 편하게 페어웨이를 안정적으로 지킬 수 있으니까 한번 연습해 보시고, 이렇게 단순하게 코스를 공략하시면 공도 안 잃어버리고 자신 있게 카트를 타서 내 페어웨이 있는 공으로 걸어갈 수 있는 그런 날이 올 겁니다. 여러분 예쁘게 억지로 만들지 마시고 그냥 단순하게 헤드를 보내서 좌측으로 날려 보내시면은 훨씬 쉽게 코스를 공략할 수 있으니까 많이 연습해 보시길 바랍니다.